도란 검 진하고 싶은데 씨, 자꾸 신발 들어야 되는 매치업만 나오네. 탈진 캐틀은 좀 느낌 없는데? 쟤네 힐 없으면은 오히려 우리가 역kill각 볼 수도 있어. 아, 왜 이렇게 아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 육렙 언제 되냐? 게임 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프리징 마음껏 해. 아주 그냥 지지고 볶아. 하라 그래, 하라 그래. 내비둬, 내비둬. 저거 먹는다고 캐틀의 멘탈이 돌아오진 않거든. 엄마. 오! 와, 세주아니는 되는 게 없다. 어, 진짜 멘탈 개나가겠다. 땅굴 팠더니 뭔 요네보다 카사딘이 먼저 와서 킬 쓸어 담고 있고. 그냥 계열받는 거야, 세주는. 거기다 미드 솔kill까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!
제압되었습니다.
죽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뭐야? <laughs> 나이스. 덧밟고 죽었어요. <laughs>
미쳐
뒤로 한번 쭉 빼서 연기를 해볼까요? 걸려들었어.
도저히 막을 수
와우, 카사딘 의리 뭔데? 나 총알 없는데. <laughs> 아니, 세주 이 게임에서 왜 이렇게 불쌍하냐? 뭔가 진짜 진심으로 불쌍하다. 되는 게 하나도 없어 보여. <laughs> 진짜 그럼 계열받는데. 아, 핑와 부숴야 되는데 두 발 남았어요. 씨, 안 부술 수도 없고. 지지. 그냥 유미 부양하는 판이니까 어떻게 잘 해보죠. 유미만 잘 해서 뒤에 돌려보내면은 어떻게든 되겠지, 이 판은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 삼십 초 남았습니다. 퍼스트 블러드.
아, 따 좋다.
적을 처치.
나 근데 템 살 게 없네. 핑와도 해봐갖고 그냥 갑시다. 유미가 너무 마음에 안 들어? 음, 저도 뭐 좋아하진 않는데 뭐 어쩌겠어요.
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받아들이고 최, 최고의 플레이를 할 수밖, 최선의 플레이를 할 수밖에 없어. 막상 좀 참고 잘 부양하면은 이길 판도 많아요. 되게 유미가 성능 자체는 좋으니까 라인전 제외하고 천천히 농사 짓듯이 합니다.
빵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! 그냥 먹지 우디르가. 양보하려고 했, 했나봐요. 한 대라도 더 쳐주면 좋았을 텐데. 깔끔하게 빠지고 싶었나봐. 깔끔하게. 근데 내가 평타 한 대 더 쳐야 돼가지고 난 지저분하게 <laughs> 빼야 됐었어. 아, 내가 살았어야 이득이 좀 많이 많이. 라인 때문에 스펠 말고는 뭐 그렇게 이득 같진 않네요. 빵! 이게 없어요. 자꾸 스킬 빠졌으면서 안 무빙치네 스웨인. 아, 아깝다. 나왔으면 땄는데.
학살 중입니다.
빵. 스웨인이 트롤이네 그냥. 이거 bottom 오겠다. 궁 대기하고 있었네. 맞았으면 죽었을 거임.
도저히 막을 포탑을 전장의 화신.
들어오거든요 이러면은. 그저 원딜이 평타 치면 앞으로 와버리는 이런. 나 준다고? 고마워요. 아, 자발레넥이 그런 거 진짜
적을 처치.
심하긴 해. 그러라고 가는 거니까. <laughs> 자발 렉사이 막 이런 거 있잖아. 자발이 사실 원딜 죽이려고 있는 템이 아닐까요? <laughs> 이러면 또 원딜이 싫어하는 사람들이 뭐라 한다고. 징징대지 말라고. 지지. 저기로 돌아서 온더라. 큰일났네. 진짜 엄청난 무력이다. 그래서 스펠 하나도 안 쓰고 죽어가지고 기회는 있음. bottom 듀오가 둘이서 용을 치고 있는 것 같은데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할 게 없어가지고 급해졌나 보다. <clears throat> 두 분이.
제압되었습니다.
야미. 드레이븐이 많이 급한가 봐. 얘가 져가지고. 정수가 떠불었어. 정수가 써서 이제 저도 세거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비전쿨 버프 먹어서 살았다 이거. 비전쿨 이 초나 버프 됐거든.
적을 처치.
야미. 비전쿨 버프 안 먹었으면 방금 그냥 찍하고 죽어버렸어요.
포탑을
뭐죠 이 사람?
적을 처치.
미친 사람이다 이 사람. 뒤가 없어요 그냥.
파괴했습니다.
<laughs> 진짜 개미친 사람이네 이거. 뺄 생각이 없어요 그냥 저 사람.
포탑이 파
어이구, 상당히 많은 손님이 오셨네요. 유튜브 다 거품이에요 거품. 잘한 것만 또 제가 악의적으로 편집해서 올렸기 때문에 거품이 막 심각하게 껴있어요. 와, 바로 왜 이렇게 빠름? 킨드레드가 괴물이니까. 미친 사람이다 이거. 저게 챔프냐? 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뭔가 이상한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여기? 아, 오케이.
포탑을 파
구질구질하게 오픈하시지. 방금 방템 아니었으면 개 찍혔겠다. 이 있는 거라서 칼부로 타서 탁 쳤으면 죽었을 듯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내가 뭐 할 게 없네. 이게 숟가락이지.
파괴했습니다.
나를 버스 태운 자만이 원딜을 숟가락이라고 말할, 말할 수 있는 거야. 숟가락 인정합니다. 할 게 일도 없네 그냥. 수저질만 해도 이겨야 뭐 숟가락이라고 부를만하지.
성진.
오야, 사라져버렸어. 지지.